2025년 10월 24일 매일성경 큐티 역대하 32장 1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좋아하는 말 중 하나는 선택과 집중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들 가운데서 오직 진리의 말씀을 선택하고 주께서 기뻐하실 일을 선택하며 영의 생각에 집중하는 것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도 빛으로 존재할 수 있는 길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히스기야의 격려와 산헤립의 비방이 대조되는 장면을 봅니다. 그때 백성들은 히스기야의 진리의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 대신 신뢰를 택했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평안을 얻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온 정탐꾼들 중에도 만일 백성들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말을 선택했더라면 광야의 40년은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주님께서는 내 삶의 모든 선택의 자리마다 나를 시험하시고 그 선택을 통해 나를 다듬으시고 때로는 높이시며 때로는 낮추시며 결국 승리의 자리로 이끄시는 분이심을 찬양합니다. 나의 선택과 집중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원합니다. 아멘.